축하합니다. 정동영입니다. 우리나라의 택견은 역사가 깊습니다. 고려시대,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. 택견을 뿌리로 하는 태권도는 올림픽 종목이 돼서 우리나라를 빛내고 있습니다. 자랑스런 택견의 14대 회장으로 취임하는 오성문 회장은 심지가 굳은 사람입니다. 어떤 사람을 볼 때 한 가지를 보면 10가지를 알 수 있다는 말처럼 오성문 회장은 서울 전세버스 회장 그리고 전국 전세버스 회장을 하면서 국회와 정부를 뛰어다니면서 숙원 사업을 시원스럽게 해결했던 인물입니다. 택견협회의 최대 숙원이라고 할 수 있는 택견진흥법안을 해결할 사람은 오성문 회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 오성문 회장을 응원합니다. 오성문 화이팅! 축하합니다.